네, 안녕하세요. 메이슨입니다. 우리 today is the 7th of August. 우리 Monday class 수업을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수업 들어가기 전에 저 깨알 같은 홍보 하나만 할게요. 우리 세 토막 영어 회화 여러분들 전국 서점 그리고 인터넷 서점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거 아시죠? 네, 세 토막 영어 회화 네, 정말 잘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수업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hat's my girl 혹은 That's my boy 라고 얘기를 하면은 정말로 저 친구 우리 딸이에요. 저 친구 우리 아들이에요. 라고 여러분들 얘기를 할 수도 있고요. 그런데 그 의미는 약간 자랑한다라는 의미에서 얘기를 하는 부분이고,
Christina Bears.
That's my granddaughter!
Salazar Belmonte.
그거랑 비슷한 의미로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That's my girl, that's my boy 라고 얘기를 할 때는 아이고 잘한다 라는 얘기로 잘했다라는 칭찬을 얘기를 할 때 여러분들 That's my girl, that's my boy 라고 얘기를 하셔도 되고요. 혹은 여러분들이 뭔가 잘하는 일이 있잖아요. 그럴 때 아이고 우리 새끼 라는 그런 느낌에서 얘기를 할 때도 That's my girl, that's my boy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That's my girl 요거는 되게 칭찬의 의미로 기억을 해주시면 좋아요.
You gotta be ready for that.
I am. I'm ready.
It's my boy. You gotta be ready for that.
I am. I'm ready.
It's my boy. You gotta be ready for that.
I am. I'm ready.
It's my boy.
자, 일단은 I like your 형용사 ways라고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나는 너의 그 방식이 좋아 라는 그런 의미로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이거를 조금 더 여러분에게 구체적으로 나는 너가 어떻게 하는 그 방식이 좋아 라고 그렇게 말씀드릴 때 I like the way you 동사 요런 식으로 여러분들 얘기를 해 주셔도 좋다 라고 말씀드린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너가 동사하는 그 방식이 좋아 요런 식으로 얘기를 할 때 the way 주어 동사의 어순 구조 이것도 얘기를 해주셔도 좋고요. 혹은 우리가 최근에 얘기를 했었던 게 바로 여러분들 in 형용사 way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너의 그런 검소한 방식이 나는 좋다라는 그러한 의미에서 얘기를 할 때는 여기에 사실 in In a frugal ways라고 해서 그렇게 형용사한 면이 라는 그런 느낌으로 얘기를 할 때는 제가 in a 형용사 way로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냥 단순하게 your ways로 그렇게 얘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I like your style, I like your shoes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냥 나는 너의 무엇이 좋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frugal 이라는 뜻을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 frugal 이라는 거는요, 검소한이라는 느낌에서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약간 돈을 잘 안 쓴다라는 느낌이 약간 검소한 느낌이잖아요. 혹은 소비를 조금 덜하는 느낌. 그래서 이 frugal만큼이나 여러분들이 또 검소한이라고 많이 보실 수 있는 형용사가 바로 thrifty라는 형용사가 있습니다. 이것도 여러분들 검소한이라는 의미로 여러분들 구분을 지으실 수가 있는데요. 이 frugal이랑 thrifty 두 개를 조금 구분 지어야 된다라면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약간 frugal 같은 경우에는요, 정말 돈을 안 쓰려고 굉장히 노력한다라는 느낌이라고 하면은 약간 thrifty 같은 경우에는 소비는 하되 조금 최대한 약간 절제한다라는 느낌에서 약간 frugal과 thrifty 약간 구분을 지어주시면 좋을 텐데 이거 두 개를 구분 짓는 것 자체가 제가 보기에는 크게 의미는 약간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차라리 frugal이랑 thrifty랑 구분을 지어줘야 될 게 바로 여러분들께 stingy나 혹은 cheap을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 stingy 같은 경우에는 제가 470강 어순 트레이닝에서 stingy로 발음을 했었던 거 말씀을 한번 드렸을 거예요. 이거 stingy가 아니고 stingy거든요. 요거 다시 촬영을 다시 해야 되니까 확실하게 한 번만 더 말씀을 드릴게요. stingy는 약간 톡 쏘는 약간 날카로운이라는 형용사의 뜻이고요. stingy라고 얘기를 해야 돈을 안 쓰는 인색한이라는 느낌, 우리 짠돌이의 느낌을 얘기를 할 수가 있으니까 요거 발음 다시 한 번만 기억해 두세요. stingy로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Stingy. And what does stingy mean? Well, someone who is stingy, they don't like to spend money. They don't like to share money. Okay, they are very greedy. They are not generous. Stingy. And what does stingy mean? Well, someone who is stingy, they don't like to spend money. They don't like to share money. Okay, they are very greedy. They are not generous.
그러면 frugal이랑 thrifty의 반대말로 stingy나 혹은 cheap이라는 형용사를 쓰실 수가 있는데 이 cheap, 여러분들은 값이 싼 혹은 여러분들 품질이 허접한이라는 느낌으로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이 cheap이라는 형용사가 정말 간혹가다 정말 짠돌이의 느낌으로 돈을 정말 안 쓰는 인색한 사람을 표현할 때 cheap이라는 형용사를 쓸 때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좀 구분을 해주세요. frugal이랑 thrifty는 어떤 뜻이다? 그쵸, 검소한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 stingy랑 cheap은 어떤 느낌이다? 그쵸, 돈을 안 쓰는 짠돌이의 느낌이다. 이렇게 두 파트로 조금 구분을 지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I like your frugal ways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그쵸, 너의 그 검소한 생활 방식이 나는 참 좋아. 아이고 우리 딸 착하다 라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So that's my girl, I like 하고 쳐주시고 your frugal ways 라고 얘기를 하셔도 되겠지만 대체적으로 요 정도의 문장은 한 방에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 K 사운드랑 your 사운드가 연결이 되면서요. Like your, like your 하면서 Q랑 비슷한 소리 연결되는 거 많이 들어보실 거예요.
I like your shoes, by the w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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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ike your shoes, by the way.
자, 그리고 이건 frugal이 아니고 frugal 하면서 gull 사운드로 frugal, frugal 요 소리를 기억해 두세요.
Frugal, okay? So a person who is frugal, they don't like to waste money, all right? They like to save money or keep their money and control their money very well. Frugal, okay? So a person who is frugal, they don't like to waste money, all right? They like to save money or keep their money and control their money very well.
그래서 that's my girl, I like your frugal ways 해가지고 난 너의 그 검소한 생활 방식이 좋아 라고 했더니 you know me mom, 아시잖아요 엄마. All I need is 100,000 won. 갑자기 엄마 나 아시잖아요. 그래놓고는 왜 갑자기 돈 달라고 하는지 네, 뭐 이해는 안 되는데 뭐 anyways, all I need 하고 나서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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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원래는 그냥 I need 하고 나서는 100,000 won 이라고 얘기를 하면 돼요. 그런데 요거를 조금 더 강조를 해서 내가 갖고 싶은 것은 이라고 얘기를 할 때는요. 여기에다가 what I need is 100,000 won 이라고 얘기를 하시면 되세요.
이거는 내가 갖고 싶은 것이라는 의미예요. 요것도 어떻게 보면 약간 강조의 의미가 될 수도 있을 텐데 이것보다도 훨씬 더 강조를 하고 싶다 라고 하면은 what 자리에다가 all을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all I need is 100,000 won 이라고 하면 뭐죠? 내가 갖고 싶은 모든 것은 이란 얘기로 내가 그게 갖고 싶은 나의 전부야 라는 그러한 강조를 여러분들 해주실 때는요. 이렇게 all I need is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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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번 기회에 조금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what 주어 동사 혹은 all 주어 동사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주어를 강조해 주시는 방법, 이런 것들 되게 많이 어려워 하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you know me, mom, all I need 하고 쉬어주시고 is 100,000 won 이렇게 얘기를 할 경우가 첫 번째 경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대체적으로 비동사 앞이나 뒤에서 끊어지면 되니까. 그러면은 all I need 에서 L 사운드랑 I랑 연결되니까 all I 보다는 all I, all I 하면서 lie 사운드로 all I need, all I need 이렇게 연결되는 소리 많이 들어보실 거고요.
15 seconds. That's all I ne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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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 seconds. That's all I need.
그리고 all I need 하고 쉬어주고 is 100,000 won 요렇게만 하는 건 아닐 거예요. 한 방에다 연결해서 얘기를 하실 수도 있을 텐데요. 그럴 때는 D 사운드랑 I랑 연결되면은 all I need is, all I need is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겠지만
All I need is.
대체적으로 needy, needy 하면서 all I need is, need is 하면서 nis랑 비슷한 소리로 많이 연결해서 all I need is, all I need is 요 소리를 많이 들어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All I need is $1,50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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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I need is $1,500.
그래서 all I need is 100,000 won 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10만 원을 제가 지금 어떻게 세고 있죠? 그쵸? 100,000 이라고 읽고 있습니다. 제가 대체적으로 커마를 기준으로 읽어주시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1,000원이 1,000이면은 여러분들 10,000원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쵸? 커마를 기준으로 10,000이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10만 원은 어떻게 되죠? 커마를 기준으로 그쵸? 바로 100,000으로 읽어주시면 되고, 근데 100만부터는 또 어떻게 단위가 달라진다? 그쵸? 바로 million으로 얘기를 해 주셔야 된다라는 점까지 알아두시면 좋고요. 그리고 이렇게만 여러분들 읽을 때가 아니고 뭐 만, 천, 몇백, 몇십 이렇게까지 구체적으로 읽으실 때는 여러분들 딱딱딱 끊어서 읽어주시는 방법까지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you know me, mom, all I need is 100,000 won 이라고 얘기를 했더니 100,000 won, that's a lot of money. 야, 10만 원? 그렇게 많이? 라는 느낌으로 그거 돈 많다 라는 느낌이 바로 that's a lot of money 라고 얘기를 하시면 될 텐데, 자, 여러분들 일단은 that's a lot of money 여기에서 일단 여기서 한번 쉬어주시면 되세요. That is a lot of money 인데 요 정도는 한 방에 다 연결해서 얘기를 하실 수 있어요. A lot of랑 비슷한 뜻으로 여러분들 많이 쓰실 수 있는 게 바로 lots of나 혹은 a number of나, 그쵸? 뭐 혹은 plenty of도 있죠. Plenty of 혹은 plenty of라고 발음이 되는 친구들도 확실하게 알아두시면은 많은이라는 뜻 여러분들 너무나 다양한 뜻으로 얘기를 하실 수가 있으니까 알아두시면 좋을 텐데 that's a lot of money 이거는 정말 이렇게밖에 연결이 될 수가 없어요. That's all, that's all 사운드가 연결이 되고요. Lot of에서 모음 소리 사이에 있는 T 사운드가 굴려지다 보니까 that's a lot of money가 돼서 that's a lot of money, that's a lot of money. 그래서 that's a lot of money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14,000? I mean, that's a lot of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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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4,000? I mean, that's a lot of money.
그래서 10만 원이나 100,000 won, that's a lot of money. 야, 그렇게 돈 많이? 라고 했더니 come on, mom. 엄마 왜 이래? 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에서의 come on 첫 번째 뜻은 뭐죠? 정말로 서둘러 라는 느낌으로 hey, come on 이런 느낌이라면 come on 이게 또 두 번째 뜻은 뭐죠? 아, 왜 이래? 라는 그런 느낌으로 얘기를 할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서둘러 라고 할 때는 hey, come on, come on 그런 느낌이라면은 아, 왜 이러니? 라는 느낌은 어떻게 가야 되죠? 그쵸, 바로 come on, come on 이런 느낌으로 가주시면 좋겠습니다.
No, no, no! God damn it! No! Come on! God damn it! No! Come on! God damn it! No! Come on! God damn it! No! Come on!
God damn it! No! Come on!
그래서 come on, mom. 엄마 왜 이래? You know the price. 엄마 가격 아시잖아요. 이렇게만 얘기를 해도 돼요. 값 아시잖아요. 그런데 무슨 값을 하는 거죠? 그쵸? The price of clothes라고 얘기를 하면은 요게 바로 옷의 가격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뭐의 가격이라고 얘기를 하실 때는요, the price of 무엇이라고 하면은 무엇의 가격을 여러분들 얘기를 할 수가 있으니까 요 the price of 무엇 요것도 알아두시면 좋은데 price of 할 때 C 사운드랑 of랑 연결이 되면은요, price of, price of, price of 사운드지 price of까지 가지 않아요.
Hey.
Soaps, shampoos, are you really taking all this stuff?
Why not? It's built into the price of the room. Hey.
Soaps, shampoos, are you really taking all this stuff?
Why not? It's built into the price of the room. Hey.
Soaps, shampoos, are you really taking all this stuff?
Why not? It's built into the price of the room. Hey.
Soaps, shampoos, are you really taking all this stuff?
Why not? It's built into the price of the room. Hey.
Soaps, shampoos, are you really taking all this stuff?
Why not? It's built into the price of the room.
엄마 옷 가격 아시잖아요 라는 느낌인데 price of clothes these days. 자, these days는 어떤 뜻이죠? 그쵸, 바로 최근에 라는 뜻으로 여러분들 또 알아두셔야 되는 게 바로 recently나 혹은 lately나 혹은 뭐 nowadays까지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recently, lately, nowadays, these days라고 하면은 최근에 라는 느낌으로 여러분들 얘기를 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최근에 옷값 아시잖아요. 어떤지 라는 느낌으로 얘기를 하실 수가 있었던 거고요. 혹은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이 좀 어렵다라고 하면 이 정도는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You know how much it is. 아시잖아요. 요즘 얼마나 하는지 라는 얘기로 these days 요렇게 얘기를 해도 되고, 아니면은 how much the price of clothes를 아예 그냥 다 여기에다가 요렇게 다 얘기를 하셔도 되고, 그냥 you know how much it is. 얼마나 가는지 아시잖아요. 혹은 how much it costs 라고 해가지고 아, 얼마나 값 나간지 아시잖아요. 요렇게도 여러분들 얘기를 하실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you know the price of clothes 요렇게 얘기를 하는 게 어렵다라고 하면은 그것에 대한 정도는 여러분들 몇 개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얼마나 값이 나가는지를 이라고 할 때는 how much it costs 혹은 how much it is 요 정도는 하실 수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you know the price of clothes these days 해가지고 아, 요즘 옷값 비싼 거 아시잖아요. 옷값 얼마나 나가는지 아시잖아요. 라고 했더니 nothing is cheap, 싼 게 없어요 라고 얘기를 할 때 아까 전에 그 사람의 성격을 얘기를 하는 cheap 이라는 거는 정말 stingy의 느낌으로 인색한의 느낌이고요. 여기에 있는 이 cheap이라는 거는 어떤 뜻이죠? 정말로 우리가 알고 있는 inexpensive의 느낌으로 값싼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 이거 말씀드리고 싶어요. 앞에다가 이렇게 nothing이나 혹은 no one이나 이런 것들을 붙이는 것 좀 많이 어려워 하시잖아요. 그쵸? 자, 원래는 there is no cheap clothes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었던 부분이죠. 그래서 아, 싼 옷들이 없어요. 뭐 there are no cheap clothes 라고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아우 엄마 싼 옷들이 요즘 없어요. 요렇게 얘기를 해도 되는데 이렇게 nothing 가지고 얘기를 하면 뭐죠? 안 된다라는 느낌을 확실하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 요런 것도 여러분들 앞에다가 nothing이나 no one 이런 것들로 여러분들 확실하게 안 된다라는 느낌 얘기를 하실 수도 있으니까 이러한 형태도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싼 게 아무것도 없어요 라고 했더니 what do you need? 뭐가 필요한데? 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제가 what do you need? 라고 안 하고 뭐라 그랬죠? 그쵸, 바로 what do you need? 라고 얘기를 한 이유가 뭐냐면은 이렇게 T 사운드랑 D 사운드가 붙어 있으면은요, 앞에 소리가 많이 지워지거든요. 그렇게 되면서 여기 있는 이 모음 사운드 사이에서 D가 굴려지면서 what do you에서 what do you 사운드로 굴려지면서 what do you need? What do you need? 해서 what do you, what do you, what do you 이렇게 비슷한 소리를 좀 많이 들어보실 거예요.
Hey, Gina, that's a super cute. What do you want? Hey, Gina, that's a super cute. What do you want? Hey, Gina, that's a super cute. What do you want? Hey, Gina, that's a super cute. What do you want? Hey, Gina, that's a super cute. What do you want?
그래서 what do you need? 뭐가 필요한데? 라고 얘기를 했더니 I need some shirts and pants for spring 이라고 얘기를 했죠. 자, 일단은 shirts가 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pants가 좀 필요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문장이 끝나도 괜찮아요. 그런데 어디에 해당하는 팬츠랑 셔츠가 필요하대요? 그쵸, for spring이라고 해서 봄에 입을 만한 옷이 좀 필요합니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었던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물건 얘기를 하고 나서 for 얘기를 하실 때는 대체적으로 용도를 얘기를 하실 때 많이 활용을 하실 수가 있죠. 그래서 pants for spring 이라고 하면은 spring을 위한 팬츠의 느낌으로 여러분들 봄옷을 이렇게 얘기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I need some shirts 하고 쉬어주시고 and pants 요렇게 한번 끊을 수도 있을 텐데요. 접속사 앞이나 뒤에서 끊어지면 되니까. 그러면은 I need some shirts and pants for spring 이라고 얘기를 하시거나 혹은 여기에 있는 TS 사운드랑 N이랑 연결이 되면은요, shirts and shirts and 하면서 sand과 비슷한 소리가 연결이 될 가능성이 높겠네요.
What do you say, bestie? We can do shirts and skins. I'm shirts called it. What do you say, bestie? We can do shirts and skins. I'm shirts called it. What do you say, bestie? We can do shirts and skins. I'm shirts called it. What do you say, bestie? We can do shirts and skins. I'm shirts called it. What do you say, bestie? We can do shirts and skins. I'm shirts called it.
그래서 I need some shirts and pants for spring 이렇게 약간 여기 앞에서 살짝 끊어지는 경우를 많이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I need some shirts and pants for spring 해가지고 저 봄옷이 좀 필요해요 라고 얘기를 했었던 부분이죠. 그리고 얼마나 필요한데 라고 얘기를 하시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쵸? How much do you need? 라고 그렇게 물어보시면 될 것 같고, 너는 그게 어떤 용도에서 필요한데 라는 느낌은 어떻게 얘기를 하시면 되죠? 그쵸? 바로 What do you need them for? 해가지고 여기서 이 for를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용도를 얘기를 하실 때 이렇게 문장 마지막에 for를 쓰시면은요, 어떤 용도에서 그것이 필요한데 나는 그러한 용도에서 이 셔츠랑 팬츠가 필요해요 라는 그러한 의미를 얘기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 What do you need them for? 그것들 왜 필요한데? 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었던 문장입니다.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What do you need? 뭐가 필요한데? 라고 얘기를 하실 땐 그렇게 얘기를 하시고 What do you need them for? 그것들 왜 필요한데? 어떤 용도에서 필요한데? 라고 얘기를 하실 땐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되고, 그리고 아까 전에 얘기를 했었던 얼마나 필요한데? 라고 얘기를 하실 땐 How much do you need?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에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저 굉장히 중요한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EBS 어순 트레이닝 스케줄이 좀 많이 달라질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시즌 6는 27일 일요일까지 방송이 되고요. 그리고 28일부터 이제 새로운 시즌으로 시작이 되는데 지금까지는 주 7일 방송이었었어요. 그런데 시즌 7부터는 다시 주 5일 방송으로 편수가 줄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좀 맞게 앞으로 여러분께 좀 카카오톡으로 보내드리는 스케줄을 조금 조정을 하려고 해요. 이제 어순 트레이닝 시즌 7으로 넘어가면서 이제 앞으로는 토요일, 일요일에는 카카오톡을 보내드리지 않을 거고요. 이제 월화수목 금으로만 이제 구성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월요일 날 여러분들이 받아보시는 건 똑같고요. 화요일이 달라지실 거예요. 화요일 날 이제 EBS 어순 트레이닝이랑 세토막 음성 강의만 올라갈 예정이고요. 그리고 수요일에 여러분들 카톡으로 세토막 영어회화 영상 강의를 받아보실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해놔서 지금까지 세토막 영어회화 유튜브 강의가 월수금 올라가던 거를 화목으로 대체를 하면서 카카오톡으로 여러분께 보내드리는 거는 그 다음 날인 수요일, 금요일에 여러분께 보내드리는 걸로 구성을 하려고 해요. 자, 그러면은요, 다시 돌아와서 요거 한 번만 다 all the way 읽어보고 오늘 수업을 마치도록 할게요. 자, 갑시다. 시작. That's my girl. I like your frugal ways. You know me, Mom. All I need is 100,000 won. 100,000 won, that's a lot of money. Come on, Mom. You know the price of clothes these days. Nothing is cheap. What do you need? I need some shirts and pants for spring. 이라고 됐었던 부분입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너무나 고생 많으셨고요. 우리 세토막 영어회화 이제 전국 서점 그리고 인터넷 서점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거 아시죠? 네, 세토막 영어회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또 다음 주 수업에서 뵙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